이, 저 이천십구 년 사월, 사월 육일 오늘 성주맞이 이, 이, 저, 큰 굿에 오늘 우리 성주풀이 회원님들 바쁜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
성주 성지 정비고축 안동 제비원 성주굿 보존회장 생 송옥순과 회원들이 천지신명께 축원합니다.
오늘 이 지금 이 선왕거리는 우리가 그래도 차를 타고 골고미, 골고리 다녀도 차 사고 나고 구불리고 하는 것도 선왕님의 그냥 또 어, 노염으로도 이렇게 또 사고도 나고 엎어지고 자빠지고, 그리고 또 선왕님이 또 화가 나면은 이모 저모 어, 재난도 일어나고 충청도 제주도 목수까지 다 불러다가 아이고 그 중에서 최고 잘하는 최고의 목수를 불러다가 오늘 그래도 여기 오신 우리 성주풀이 회원님들, 여기 오신 우리 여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집을 한 칸씩 전부 다 지어드려야 되지. 이렇게 오늘 땡볕에 애를 먹고 있는데 집이라도 한 칸 내가 개집을 한 칸 잘 지어서 선물을 해야 되지.
취야 칭칭하네 취야 칭칭하네 산지초장 관륜산에
지야 칭칭나네.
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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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칭나네.
지야 지야 칭칭난
큰 무당 가방 벗어
지야 칭칭난 나가서서 지야 칭칭
대문 앞에 나가서서 온갖 잡기 모두 쪘네.
지야 칭칭나네.
온갖 귀신 불러다가
지야 칭칭나네.
지신지신 빨려보세요.
하시고 예. 저 받아라. 받아서 던져놔. 어, 자, 받아. 자, 받으래, 받아. 자, 응. 나, 나 버려, 나 버려. 자, 바람이 불어가지고. 나 오늘은 다, 자, 응, 됐어. 자, 아, 아. 이거는 명, 명 타는 거야, 명. 어, 좋아, 명이 최고지 뭐. 음, 재수나. 음, 음. 그래, 그래. 칠성이다, 칠성. 어. 좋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오늘 성주굿 왔다 가가지고 받아가.